어...
바른 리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대신 해결해드리는 이제 올 리뷰.
빠른 리뷰.
리뷰.
오늘 저희가 리뷰해볼 것은 여러분, 영웅 샐러맨더의 비밀이라는 이제 김보성 형님의 띵작.
띵작.
예전에 라
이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영화를 한번 봐야죠.
맞, 맞아.
저희가 영화를 한번 보고 그 다음부터 이제 상세 리뷰, 소, 느낀 점, 이제 이 어, 영화가 어떻게, 왜 이런 평가를 받았는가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근데, 근데 아시죠? 평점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 평점 굉장히 높아요. 네이버 기준으로 한 구 점 넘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왜 높을까?
어?
그것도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 되죠.
저희가 딱 보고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봅시다. 그러면 그럼 보러 가시죠.
그럽시다. 보러 가시죠!
이기죠.
사장님, 틀어주세요.
아,
와, 개멋있어.
어, 진짜 시작부터 미쳤다.
진짜 눈빛 봐, 눈빛.
와, 카메라 뭐로 찍는 거냐?
저것이 이제 먹이.
무언가를 지난 젊은이들.
디에스엘알로 찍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보기엔 아이폰급인데?
와.
눈빛이 재규어네.
이 거리들을 걷는 사람들한테 내 인생에서
먹이를
오.
<laughs> 어깨 봐.
근데 저 우리나라 아닌 거 같지?
응.
어쩌면 이 거리들이
아니지, 우리나라.
사장님, 소리 좀 좀만 올려주세요. 네.
On a more personal note.
네, 안녕하십니까.
의리.
의리!
의리!
올바른 리뷰.
리.
네, 저희가 이제 영웅 샐러맨더의 비밀이라는 김보성 주연의 영화를 보고 왔었죠.
네, 보고 왔죠.
맞죠.
저희가 이게 어디서 봤냐면 자취방도 아닌 디비디방에서 남자 세 명이서 봤다.
맞아요.
개꿀잼.
예, 그 디비디방 이모님이 그쪽에서 이제 디비디방을 십 년 넘게 운영해 오신 분인데 이런 영화는 처음 들어봤다.
맞아요. 어, 맞아요.
심지어 디비디도 없어서 쿡티비로 봤습니다, 여러분.
맞아, 맞아.
맞아요.
브이오디.
원래 우리가 뭘 볼라 했죠?
원래는 저희가 클레멘타인을 보려고 했는데 예, 여러분 클레멘타인을 보실 거면은 이제 정품 디비디를 구입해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냥 없어요. 아무 데도 없어. 맞아요.
간단하게 리, 그 줄거리 설명해 주시죠.
줄거리? 줄거리를 제가 설명.
음, 깔쌈하네요.
전설의 이제 전설의 영화다.
예, 그럼 각설하고 이제 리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샐러맨더의 비밀이란 영화는 이제 일단 많은 분들이 이제 김보성 형님이 주연으로 나왔다고 한국 영화로 착각하고 계신데, 이거 일단 러시안, 러시아 영화예요. 러시안세, 러시안산.
음.
음.
그 추운 나라 러시아. 감독도 이제 알렉산드로 야킴추크라는
오.
오, 이름이 굉장히 어렵네요.
역시 러시아.
예, 그런, 그런 감독인데, 이 감독이 평생에 이제 지금까지 필모그래피가 단 하나다.
<laughs> 아, 네.
그게 바로 이 영화 영웅
아.
아, 의리가 있네, 역시.
샐러맨더의 비밀입니다.
영화 인생에선 그걸 전부잖아요, 그게.
그쵸.
네. 의리가 있는 거죠.
지금까지는 그거 전부죠. 근데 아직 확실하게 몰라요. 그거 찍고 이제 망해서 끝난 건지.
네이버 평점이 역시 높은 이유가 있네요.
네이버 평점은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 구 점 이팔?
네티즌 그리고 근데 평론가가 이제 이 점 구사.
예, 거의 뭐 저희 학점, 학점이랑 비슷하죠.
평론가 있죠.
평론가가 이 점 구사예요.
학점 높네.
어. <laughs> 그러면은 누가 누가 출연했죠?
우선 주연은 두 명이라고 써있어요, 네이버에. 에멜리아넨코 표도르, 이제 육십억 분의 일의 사나이.
맞습니다.
얼음 주먹.
얼음주먹.
예전 무한도전에도 나왔었던 한국과의 깊은 의리를 자랑하는 효도르 선수와 이제 김보성.
맞아요.
아까 시작할 때 뭐죠?
우리 의리남.
그죠, 의리죠.
우리 의리남.
비락식혜를 즐겨 먹는 이제 김보성 형님 두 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이게 주연의 비중이 없어요.
맞아요.
이게 한국말도 뭐 거의 영화 러닝타임이 몇 분이죠?
저희가 근데 볼 때는 뭐 한국 영화인데 무슨 외국인밖에 안 나오냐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외국 영화였던 건데
알고 보니까 그러니까 보성이
한국인이 나온 거죠.
한국인이 김보성 형님이 캐스팅이 된 거죠 이제.
형이 그 얼마나 대단한 거야.
와, 장난 아니네요.
우리는 이제 비빔밥인 줄 알고 먹었는데, 그쵸.
아니었어.
사실은 스테이크였던 거예요.
어, 안에 스테이크였어.
스테이크에 김치 하나가 얹어져 있는.
깜짝 놀랐어요.
예.
여튼
어쨌든 한국 영화가 아닌 이제 외국 영화에 우리나라 김보성이 주연으로 출연이 된 건데, 그래서 그런지 그 영화 러닝타임이 백이 분이거든요.
그렇다는 거.
한 시간 사십 분가량인데 한국말이 십 분가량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엄-, 십 분도, 십 분도 안 나오고. 그리고 저기서 진짜 정말 재밌는 거는 어, 김보성 형님을 비하는 건 아니지만 한국 발음보다 영어 발음이 훨씬 좋아요.
영어 발음이, 영어 발음이 굉장히 교과서 발음이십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제 자막이 나오는데 한국말은 자막이 안 나와요.
진짜 깜짝 놀랐다.
근데 그 말을 저희가 못, 못 알아듣겠어요.
자막을 못, 한국말 못 알아듣겠어요. 근데 영어로 하시는 말씀은 자막 없이 알아들을 정도로 딕션이 좋습니다.
영어는 그렇죠.
It is very dangerous to keep going. The whole area is under rebel control.
놀랬어.
그리고 그 영화의 이제 킬링 파트라고 할까요? 동료들이 한 명씩 죽어 나갈 때마다 그 보성이 형님이 무슨 이상한 시 같은 걸 읊거든요.
맞아요.
뭐 전사의 심장은 뭐 그런 게 있는데, 어, 감독인가요?
아, 맞아요. 너무 잘 어울려.
이게 누가 진짜 그런 걸 이제 대사에 넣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외국인 감독이어가지고 한국말을 몰라가지고 보성이 형이 무슨 말 하는지 몰랐을 수도 있어요.
아, 굉장히 보시면 멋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일단 시청자분들이 일단 평점을 너무 높게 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속고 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 전 재밌게 봤어요.
저도 재밌게 봤는데.
예, 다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생각보다 퀄리티가 높아요.
헐, 깜짝 놀랐어요.
이게 저는 좀 솔직히 많이 기대 안 하고 봤거든요.
저도요.
저도.
그 거의 디워급이라고 생각하고 봤는데,
어, 나 디오도 재밌게 봤는데.
저도 듀오 재밌게 봤는데. 전 칠강구도 재밌게 봤어요.
난 칠강구는 안 봤어.
아, 이런 친구들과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쨌든 그 디워급이라고 생각을 하고 봤는데 생각보다 특수 효과도 괜찮고 전, 예, 전투씬도 깔끔한데 가끔 좀 이해 안 가는 장면이 몇 개 있다.
맞아요. 돈을 많이 들인 것 같았어. 맞아요. 일단 총을 잘 안 맞고, 그리고 이상하게 이상하게 위협에 딱 일 대일 상황이 있어요. 상대방이 총을 들고 있고 효도르는 총이 없어. 근데 갑자기 상대방이 총을 내려놓으면서 주먹으로 싸우자 이래요.
그죠.
<laughs> 근데 갑자기 주먹으로
다이다이.
굳이, 굳이.
싸워요. 네, 갑자기 주먹으로 싸워요.
그죠. 육십억 분의 일의 사내한테 주먹으로 도전하는 용기.
네, 갑자기 총이 이걸 한 방 쏘면 끝인데 총 내려놓고 정정당당하게 싸우자 이래요.
그리고 보성 형님이 생각보다 전투씬이랑 안 어울리더라고요. 이게 다리가 좀 짧으시고 그런 게 약간 있으셔서 그런지 발차기 각이랑 이런 게 좀 잘 안 산다.
음, 맞아요. 이거 너무 저희 의리라고 해서 너무 좋은 말만 하는 것도 좀 그래요. 저희는 객관적인 리뷰니까.
그쵸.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난 재밌게 봤는데, 근데.
저도 재밌게 봤어요.
여러분 이제 그 막판 십 분 아시죠? 그 환상적인,
와.
네,
왜 이 영화의 주인공이 김보성 형님인지 설명해주는 그 십 분 장난 아닙니다.
맞아요.
여러분 이거 보시면 진짜
눈, 전 눈을 못 감았어요, 십 분 동안.
그쵸.
깜빡일 수도 없었다는 거죠. 한 장면도 놓치지 않기 위해.
예, 예. 하나하나가 명장면.
뭐, 그쵸. 멋이란 게 폭발한다는 게 무엇인가.
그렇죠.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처음부터 십 분 전까지의 모든 내용은 마지막 십 분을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쵸. 이 구십 분 가량이 십 분을 위해서 있다.
네. 좀 의아할 수도 있어요. 그 보기 전까지. 아, 재밌는 영화인가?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막판 십 분 딱 보면은 와, 십 점.
막판,
기다리셔야 됩니다.
네.
막판 십 분을 보시면은 이 영화를 본 거를 후회하진 않으실 거예요.
네. 맞아요.
저는
왜 의리로 십 점 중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너무 감동이었거든요, 그 십 분이.
예.
하지만 뭐 이런 리뷰는 저희의 객관적인 리뷰고 선택하시는 거는 이제 여러분의 몫이다.
객관적인 리뷰고. 맞습니다.
보고 다만 여기에 욕은 안 써주셨으면.
아, 맞습니다.
이 영화를 보시는 분들은 애초에 그 보성 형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의리를 가지고 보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저희 그리고 살짝 영화의 평에 대해서 후합니다.
맞습니다.
그거 감안하셔.
예, 여기 친가고를 재밌게 봤고 여기는 디워를
칠강구도 재밌게 봤고,
디워도.
재밌게 봤고 저는 이제 배트맨 대 슈퍼맨 아주 재밌게 봤거든요.
어, 나 그거 재밌게 봤어.
어, 저도, 저도 재밌게 봤어요.
예, 여러분 어쨌든 뭐 영웅 샐러맨더의 비밀 리뷰는 여기서 하고,
맞아요. 뭐 전문적인 의견 아니고 일반인의 시선을 봤을 때 이렇다 이거죠.
저, 저희는 이제 전문적인 게 아니라 지극히 일반인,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이제 재미와 시간이 가는 것만 생각하고 본다면 전 이 영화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죠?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대를 하나도 안 하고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기대 안 하고 본 게 이 정도면 정말 좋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그럼 오늘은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 마쳐보고 저희는 이제
네, 다음 주에
다음에
다음 주에 다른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재밌는 리뷰로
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저희는 이제 언제나 여러분들의 이 주위에 있는 일반인들의 시선으로 보는 리뷰라는 점 생각해 주시고 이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의리!
의리! 오...
오.
바른 리뷰?